1월 25일 수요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2장 12절부터 21절까지입니다. 봉독을 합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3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곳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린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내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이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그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아멘. 이 당시에 엘리 제사장의 가문은 가장 권세 있는 영적 지도자의 가문입니다. 이 시대는 아직 왕이 없던 시대 아닙니까? 그러니까 종교적으로 사법적으로 최고의 권위를 가진 사람이 바로 이 대제사장입니다. 그러니 엘리 제사장의 가문이 끼치는 영향이 굉장히 컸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지요. 그런데 이 엘리 제사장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두 아들이 극도로 타락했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라고 하는 이 두 아들의 행실이 아주 악했다는 거예요. 12절을 봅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여기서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이 말은 여호와를 무시하였더라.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그러한 두 아들의 모습이죠.
하나님께 먼저 바쳐졌던 제물, 하나님께 먼저 제물을 바치고 그리고 나서 그 뒷다리 또 가슴, 이러한 그 짐승의 뒷다리와 가슴 이런 것들을 취하여서 제사장에게 주지요. 예. 그게 이제 제사장의 몫입니다. 근데 먼저 하나님께 드리고 그리고 정해진 뒷다리나 또 가슴 부분을 제사장의 몫으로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바로 이 홉니와 비느하스, 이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은 갈고리로 찍어서 걸려 나오는 고기들을 자기들 몫으로 또 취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그 율법적으로 정해놓은 그 짐승의 가슴이나 또 뒷다리나 이런 것들은 자기들의 몫으로 당연히 취하는 거고, 또 백성들이 제사를 드리기 위하여 짐승을 끌고 왔을 때에 그 삼지창이죠. 세 발로 된 그 갈고리로 찔러서 이렇게 걸려 나오는 거는 자기들이 또 추가로 가졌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아주 타락한 거죠. 예. 13절, 14절 읽어요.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제사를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세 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laughs> 하나님께서 가지도록 정해 주신 것 외에 자기들이 더 이렇게 나쁜 방법으로 하나님의 것을 취한 것이죠. 또 제사의 제물을 하나님께 먼저 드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먼저 하나님의 몫인 이 기름을 이 번제단에 태워서 하나님께 바치는 것. 그런데 그 후에야 제사장들이 이제 자기들의 몫을 취하는 것인데, 먼저 하나님께, 그것이 중요한 거죠. 그러나 이 엘리의 두 아들은 사환을 시켜서 하나님께 먼저 드려서 태워야 되는데, 그 태우지 않은 제물, 아직 그러니까 하나님께 아직 드리지 않은 것, 그 날 것을 취하는 겁니다. 사환을 시켜서 취하는 거예요. 그러자 제물의 중요성을 알고 있는 백성들이 충고하지요. 안 된다. 반드시 하나님께 먼저 기름을 태워 드린 후에 원하는 대로 가져가라. 그러나 하나님 먼저, 하나님 우선이어야 된다. 하나님께 먼저 기름을 태워서 드려야 된다. 그랬더니 말이죠. 그렇다면은 그렇게 말 안 들으면 강제로 뺏겠다. 이렇게까지 그 타락한 모습이죠. 자, 15절, 16절 읽어요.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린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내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그 백성들이 말이죠. 예배의 중요성, 이 제물의 중요성을 알고 16절에 보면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이 말은 반드시 먼저 하나님께 드린 후에 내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져라. 예. 그러나 그것도 받아들여지지 않죠. 아이, 그렇게 말 안 들으면 내가 다 뺏어버릴 거야. 그런 거죠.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을 멸시하고 여호와 하나님께 드리는 그 제사를 멸시하니까 이들의 죄가 심히 컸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17절 읽어보세요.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멸시했다는 것은 하나님을 멸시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하고 이들의 죄가 심히 컸다. 이렇게 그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의 그 악한 모습을 쭉 열거한 이후에 곧바로 대조적으로 사무엘이라고 하는 한 인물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죠. 사무엘은 어려서부터 성실하게 하나님을 경외했다. 이런 내용. 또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자로 성장하고 있었다. 이러한 내용이죠. 우리가 아는 대로 이 사무엘은 그 엘가나와 한나 이 부부의 기도로 하나님께서 주신 아들 사무엘 아닙니까? 예. 그래서 그 사무엘을 얻었을 때에 약속한 대로 서원한 대로 하나님 앞에 그 아들을 바치죠. 그래서 이 어린 사무엘이 엘리 제사장 밑으로 들어가서 늘 성전 안에 거하면서 엘리 제사장을 통하여 영적 지도를 받고 성전 안에서 그 제사하는 일을 열심히 곁에서 돕고 섬기면서 성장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예.
그런 중에 이 사무엘의 부모 엘가나와 한나 이 부부가 하나님 앞에 늘 그 헌신적이고 기도하고, 물론 그 하나 있는 그 아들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치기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한 모습을 알고 이 엘리 제사장이 그들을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시고 또 엘가나와 한나의 헌신을 귀하게 여기셔서 그들에게 3남 2녀를 선물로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18절부터 21절까지 봅니다. 사무엘은 어렸을 때 세마포의 옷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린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자, 오늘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첫째, 이름뿐인 성도가 아니라 진짜 성도가 되라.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이 홉니와 비느하스의 악행을 보면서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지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우리를 주관하시는 분임을 도대체 그들은 인정하지 않는구나. 인정한다면 이러한 행동하지 못하죠. 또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 이 가장 기본적인 것, 가장 핵심적인 것 아닙니까? 그런데 도대체 이러한 귀한 것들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더욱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예물 드리는 이 거룩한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독려하고 격려하고 도와주고 해야 되는데 오히려 방해하고 있어요. 제사장이라고 하는 자들이 말입니다. 즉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있는 것이죠. 제사장이라고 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하는 자들이 그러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지요. 예? 이름뿐인 성도 안 된다. 진짜 성도가 되라. 예. 아무리 이름은 제사장이라고 하지만 홉니와 비느하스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성도라 해도, 우리가 아무리 주의 일을 하는 일꾼이라 할지라도 말이죠. 우리들이 여차하면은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이렇게 죄악에 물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이름뿐인 성도가 아니라 진짜 성도가 되라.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라. 진짜 하나님의 자녀, 십자가의 군사가 되라. 오늘 우리에게 아주 진지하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름뿐인 성도가 아니라 진짜 성도가 되라. 자, 둘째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나의 헌신을 기뻐 받으시고 더 크게, 더 많이 부어주신다. 엘가나와 한나, 이들이 하나님께 기도를 많이 했어요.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 바로 사무엘입니다. 사무엘. 그런 아들 사무엘을 이들이 하나님께 바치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이 바친 사무엘을 기뻐 받으신 것이죠. 엘리 제사장 밑에서 이 사무엘이 영적 훈련을 받고 있지요. 늘 성전에 거하면서 그곳에서 엘리 제사장의 사역을 돕고 섬기고 훈련받고 있지요. 어린 시절부터 아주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오랜 세월 기도로 낳은 아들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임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그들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여기시고 은혜를 베푸셨어요. 어떻게 해요? 삼남 이녀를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렸더니, 사무엘이라고 하는 아들 하나를 하나님께 드렸더니 우리 하나님 삼남 이녀를 그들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21절을 보시면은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이것을 달리 표현하면 여호와께서 한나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래서 삼남 이녀를 주셨다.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시죠. 나의 헌신을 기뻐 받으시고 더 크게 더 많이 부어주신다. 그래서 우리는 그 헌신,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 그 자체가 귀하고 그 자체가 내게 기쁨이고 그 자체가 내게 감사요 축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나의 헌신을 기뻐 받으시고 더 크게 더 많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오늘 이 엘가나와 한나 가정을 보면서 우리들이 또 깨닫게 됩니다. 우리들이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 드리기를 힘쓰는 이 헌신의 삶을 사는 게 좋습니다. 헌신의 삶 자체가 내게 유익이고 기쁨이고 감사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동시에 하나님께서 더 크게 더 많이 부어주신다는 것 또한 우리들에게 깨닫게 합니다. 오늘 이 말씀 명심하자고요. 나의 헌신을 기뻐 받으시고 더 크게 더 많이 부어주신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엘가나와 한나 가정을 통하여서 또 엘리 제사장의 가정을 통하여서 들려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오늘 들려주신 말씀을 꼭 끌어안고 이 말씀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